샬롬, 365일 성경 통독 21일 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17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입니다. 13장부터 18장까지는 출애굽 이후 시내산까지 가는 여정에 대해서 설명해 주었는데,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계속적으로 불평 불만을 쏟아냅니다. 어제도 잠시 말했지만 이스라엘은 먹을 것이 없거나 물이 없어서 불만을 토로합니다. 오늘 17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물을 찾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모세를 통해 반석에서 물을 내도록 이끄셨습니다. 또 아말렉과의 전투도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앞서 전투를 하고 있다라면 모세는 아론과 그리고 훌과 함께 뒤에서 기도로 중보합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물리쳤고 손을 내리면 전투에서 패하게 되는 모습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양 옆에서 모세의 팔이 내려가지 않도록 굳건히 붙들어 주었습니다. 이어 18장에서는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 장인 이드로를 만나게 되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이드로는 모세 혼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러 형편과 문제들에 대해서 판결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을 세우도록 권면합니다. 천부장과 백부장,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그들 안에서 작은 일은 스스로 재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다면 모세가 해야 할 일이 적어질 수 있다라고 제안합니다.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능력 있는 자들을 택하여 그렇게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삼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19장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드디어 시내산에 도착하는 내용입니다. 출애굽 이후 약 2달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제 시내산에선 약 1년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동안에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율법을 받으며 성막을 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도록 이끄셨고 이곳 시내산까지 오도록 하셨는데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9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그리고 그렇게 인도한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목적과 계획이 있는지 출애굽기 19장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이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이방의 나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성결할 것을 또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는 시내산을 오르라 하셨고 백성들에게는 절대로 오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40일 동안 모세와 함께 하면서 십계명 돌판과 함께 율법을 주셨고 또한 성막을 지을 수 있도록 설계도도 허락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 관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이끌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내용을 기억하면서 출애굽기 17장부터 19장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시고 평안하세요.